센티넬 패스 트레킹을 하는 날이다. 오늘 아침은 계란국에 장조림, 진미채, 김치다. 오늘 이동하셨습니다. 아침 시간이 참 여우로운 날이다. 오레인에 그 가는 버스가 <laughs> 캠핑장 앞에서 픽업하기 때문이다. 제가 보면서 딱 알아보겠다. 고 우리나 우리 우리 우리를 데리러 가는 버스가 도착했다. <laughs> 나 때문에요. 허실이 허실 합류하려고 하는데 허팝 없어요. 부러웠던 것 같아. 두개모거다 무슨 사람 다. 계속이야. 버스로 25분을 달려 모레인 레이크 입구에 도착했다. 그 버스기사와 5시에 픽업할 전소를 타고 있다. 모레인 레이빛은 정말 환상 그 자체였다. 모레인 이

In that spot where stories blend. 오늘의 트래킹은 모레인 레이크에서 시작해서 센트럴 패스까지. 가는 길입니다 쪽으로 올라가야 니 돼. 곰이 있어서 하여튼 조심해야 됩니다. o in the corner p l a melody y e s t e r 대장, 한 말씀 예. 하세요. <웃음> <웃음> 여기 한 말씀. 마이크야, 이거. 네, 모인네이크 너무 좋습니다. 무슨 일이야, 어? 여기 무슨 길이야, 근데? 이 가는 곳은. 센트럴 패스 가는 게. 센트럴 좀... 패스. <laughs> 첫 걸음은 왜 이렇게 힘든 거예요? 이 환상적인 트레일 코스에서. 아직도 발걸음 떼기가 힘들어요. <laughs> 결국은 우리가 해냈습니다. 왔습니다. 모레인 레이크 오는 길이 상당히 혐난했거든요. 그뭐차 섭외하는 거. 그런 만큼 하여 오늘 즐겁고 행복한 트레킹 됐으면 좋겠습니다. 바이바이. 핫보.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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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e e c o m e r e r a 그렇게, 야, 세심하게 안 해도 돼. 아, 그래? 너 오른손은 이거 해야지 <laughs> 이게 사람이 어. 망가졌어. 망가졌어. 아니, 이건 돌아가니까 상관없어. 그냥 오케이. 자연스럽게. 이렇게 그냥 들고 가라고. 이렇게. 그렇지. 또 우리가 밀레 장갑을 하나 끼고. 응? 간다. 어. 이러면 이제 하나 저걸 해주는 거야. 그치. 홍보 영상을 하나 만들어주는 거거든. 이거 협찬받는 대신에. 어. 내가 홍보. 나를 팔았잖아. 영상을 만들어 줄 아, 영상을 만들어 준다고. 그래. 그래서 그래서 내가 지금 이걸로 어. 해 줘야 되는데. 오케이. 컷. 오케이. 컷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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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가 쉬고 있을 때 내려오시던 나이 드신 분의 말씀이 아직도 귀에 생생하다. You wouldn't notice you are walking. <laughs> In the <air> stories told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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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목소리> 자, 일단, 일단, 중간지점까지 올라왔습니다. 한번보실까요 <laughs> <목소리> <목소리> 열개 봉울이 인텐픽과주변의 풍경들은 정말 아름다웠다 mm -hmm. 자, 나아 <놀람> 자연과 함께합니다. 밀레스포츠. No 우리들은 잠시 미네스티마 호수 앞에서 한양파리 놀이를 했다. 한양파리! 한양파리! 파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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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리!

Where the time moves soft and slow. Bread to break hearts to men. In that spot where stories b e n d O piano in the corner play. Let me try. I can pista. Let me see. I'm going to go to t f i n g o go t r a m i n g to e t h e i to l i g h t l i g h t l g o i l o i 정상으로 올라갔던 대장이 맨몸으로 뛰어 내려왔다 아직 올라가지 못한 친구의 배낭을 들어주기 위해서다 매번 대장의 헌신에 감사함을 느낀다 모두 한 명의 나오자도 없이 정상에 올라왔다. 우리는 정상에서 즉석 샌드위치와 사과, 오이를 먹었다. 정상에서 잠깐 인스타 놀이를 하고 뭐 단체사진을 찍고 우리는 타산길로 데려왔다. 음, so 대장은 K루트를 개척했다. <laughs> 1번 선수 <laughs> 이돈화 이번 선수 최충기 <laughs> 3번 선수 윤문명 <laughs> 4번 선수 백영희 <laughs> <laughs> 5번 선수 원수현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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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6번 선수 <정> <웃음> <웃음> 정재은 마무리는 멋있게 성.기.활 또무 빨라 브레이크 잡어 응, 응. 아 진짜 나 욕심 먹어가지고 아이 자식들 이거 병대 같은 놈들 우리는 눈 속에 무릎을 식히며 멋진 자연 중플래닛 감사의 기도를 돼지고기 삼겹살 및 와, 돼지고기 불고기로 더 먹는 걸 하겠다 너무 기대돼요 알겠습니다 오늘 그 쌈도 많이 했고 케임도 많이 있다 그러니까 그 오늘 한번 맛있게 먹도록 해보겠습니다 아, 그리고 이따 자꾸 들리는 것이 고기에는 삼겹살이랑 소주 아겠어요네 콘드바이저 분들을 구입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아 소주는 안 팔고요 그 네. 소주가 아직 남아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또 한번 까면 되겠습니다 네 아, 하산길에 잠깐 시간이 좀 여유가 있네요. 그래서 <laughs> 오! 오, 오어 어때? 어 시원해. 용이 시원해? 너 시원해. 시원해? 야, 발다 담고. 하나, 둘, 둘, 둘 셋. 어우, 오래간다. 어디? 오! 이안이가 <목소리> <기하니가> 생겼어! <목소리> <조레인의, 목소리> 오! <목소리> 내일의 요리는 점심엔 짜장밥입니다미친거 아니요? 아, 미친거 아니, 에요자 미친 한말씀 하세요 아니 산에서의 짜장면이요내짜 i t 시켜 먹 little bit of a little 에 i t of a l i t t l 요 bit of a little bit of a l i 는 우리, 제주의 민족의, 민족이 나왔습니다. 산에서 짜장을 먹 아니, 알겠습니다. 되게 가끔 올라와요. 최고입니다. 와, 진짜, 이 짜장.